목포 자연산 웅어입니다. 웅어철이 돌아왔고요. 웅어는 정말 맛있습니다. 매니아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자연산 웅어. 어, 정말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정말 많습니다. 꼭 드셔보시고요. 그 다음에 할딱돔입니다. 목포 활어 입판장에서 가져오는 목포 자연산 딱돔. 딱돔은요, 정말 구워 먹거나 튀겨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비닐만 쳐가지고 구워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목포 지도판장입니다. 지도판장 젓갈용이고요. 선도 보이시죠? 배에서 막 잡아와서 바로 입판되기 때문에 선도가 정말 좋습니다. 젓갈용 황석어는 가장 작은 황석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월 구일 자글자글 찌개 끓여 드셔도 좋고 살짝 말려서 밥 반찬으로 딱 좋은 오늘 황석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사분의 일 상자부터 보내드릴 수 있고요. 오늘도 손도 좋고 사이즈가 조금씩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목포 자연산 중하새우입니다. 중하새우 선도 보시죠? 오늘 선도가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문의가 정말 많았고요. 내일도 선도 좋은 걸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중하새우는요, 자연산입니다. 하나하나씩 까가지고 국에 넣어도 맛있고요. 아니면 전지져 먹어도 맛있는 중하새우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참돔. 오늘 참돔이 물량이 쏟아졌습니다. 어, 배척은 별로 안 됐지만 참돔이 거의 절반 삼분의 이가 다 참돔이었습니다. 그만큼 가격대가 정말 저렴했고요. 사십 미 참돔 한 상자가 십일만 원에 판매했습니다. 내일도 참돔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싱싱하고 맛있는 참, 참돔이고요. 갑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십오 미 갑오징어. 살이 가장 포동포동하고 가장 맛있을 시기입니다. 정말 어, 숙회나 볶아 먹으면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갑오징어는요, 살이 포동포동할 때 꼭 드셔야 됩니다. 왜냐? 가장 맛있을 시기니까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